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79편 9절에서 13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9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여 주소서. 시인은 지금 <clears throat> 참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죠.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는 이 장면을 목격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임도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 처참한 멸망과 살육, 그리고 그것을 불러온 자신들의 죄악을 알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현실만 바라보면 완전한 절망 가운데 아무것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요, 하나님을 향해서 이와 같은 간구를 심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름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분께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당신의 그 이름의 영광스러운, 당신의 이름이 일으키시는 그 영광스러운 구원의 일을 위하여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또 한 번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그러니까 우리 같은 자가 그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증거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 번이나 주의 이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 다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고 용서해 달라고 하면서 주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이름에는 용서받을 수 있는 어떤 근거도 없으며 용서의 근거는 오직 주의 이름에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용서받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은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임을, 우리가 용서받아야 되는 이유, 건짐받아야 되는 이유는 열방 가운데 이 영광스러우신 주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사실에 대한 깨달음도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10절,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주의 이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간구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멸망시킨 이방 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조롱하고 있느냐, 그들의 하나님 어디 있느냐라고 비웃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비웃음을 들으셔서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스러우신 하나님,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범죄함으로 심판받는 것은 정말 마땅한 일이지만 우리에게 걸어놓으신 당신의 이름이 모욕받고 조롱받는 것에 대해서는 주님 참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 그 복수를, 보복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때는 이 자기 백성들에 대한 보상과 또 원수에 대한 보복이 동시에 일어나는데요. 주님 이름 때문에 건져주시고 주님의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걸려있고 우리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모욕받고 있으니 주님 구원하시고 또 대적들을 심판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12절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특별히 지금 고통받고 있는 자기 백성들 중에서 갇힌 자의 탄식, 죽이기로 정해진 자의 이 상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가장 그분의 긍휼을 끌어내는 것은 이렇게 갇힌 자, 매인 자, 또 사형 선고를 받고 있는 자, 이런 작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큰 자라고 주장하는 자들 때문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긍휼을 필요로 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말 작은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외에는 도우실 이가 없어서 매달리는 자에게 주님의 긍휼은 불일 듯이 하십니다. 이들 때문에라도 주님 당신의 능력을 보이시고 그들을 보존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이들을 압제하는 자들이 주님을 비방하였습니다. 그들이 비방한 그 비방의 7배를 그들의 품이 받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얼마나 영화로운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그 능력이 많은 분이신지, 또 하나님 얼마나 정확하게 보고 계신 분이신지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 보상과 보복은 완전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시인처럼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이 기도를 끊이지 말아야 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조차도 조롱할 것입니다. 뭐 죽기 전에 뭐 그렇게 기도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냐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조롱할 수 있고요. 대적들은 그래 기도 많이 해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자라고 하면서 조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거 보고 듣고 계신 주님께서요, 마지막 날 이 기도를 드린 시인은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고백할 만큼 일하실 것이고요. 조롱하던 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 간구의 내용에 대해서 조롱하던 자들은 하나님 정말 두렵게도 다 듣고 계셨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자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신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13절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 전하리이다. 자, 이제 시인은 기도를 마치면서 이렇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고 주의 목장의 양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입니다. 주의 목장의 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목장의 양은 목자 되신 하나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진멸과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 의지합니다 라는 고백을 주의 목장의 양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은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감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심에 틀림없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하나님이심이 틀림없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진 모든 일들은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미리 다 점검하시고 유익하기 때문에 허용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미리 앞당겨서 당장 그 상황을 인하여서 감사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인하여서 궁극적으로 이루어질 그의 구원을 신뢰하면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야 될 것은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대대에 전하는 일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성세대인 그들도 절망적이겠지만 아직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 그들의 자녀는 얼마나 더 큰 절망이겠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그들은 여러분 이 상황만 보고는 정말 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도 이 시인은 자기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그 영예를 전파하겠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가 성경이 되어서 오고 오는 다음 세대와 우리에게까지 전파되어져서 우리는 우리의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또한 이 고백을 할 수 있으며 이 고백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주님 없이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계신다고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존재이며, 그러기에 우리 자녀에게 당당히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신원하신다는 이 고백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우리로 하여금 증거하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열방 가운데 증거하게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소원합니다. 반드시 보복하시고 반드시 보상하실 주님, 우리 때문에 수치를 당한 당신의 이름이 7배나 영화로워지며 또 악은 7배나 심판받게 하실 주님이시오니 하나님 앞에 신원하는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목장의 양입니다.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 끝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 바라보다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선하신 목자이심을 알진대 우리가 할 것은 찬양하는 것밖에 없으며 감사하는 것밖에 없으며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하나님의 선한 이름임을 고백합니다. 이 사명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